Ora ngono, koperasi barang ngoten lho.
안녕하세요. <laughs> 와, 오늘 헤매다 헤매다. 예, 결국 여기 또 우리 직원 집이 있어서 예, 들어왔습니다. 예, 오니까 우리 직원이 예, 삐또라고 집에 왔는데요. 현지인 집입니다. 예, 오니까 우리 그 회사 입구 옆에서 예, 가게를 하는 또 분이 또 현지인이 또 이렇게 형제간이네요. 이렇게 오목조목 이렇게 모여 삽니다. 예. 아, 그래서 좀 쉴 겸 너무 헤매다, 헤매다 보니까 힘이 다 빠졌습니다, 지금. 여기 우리 이제 직원 형 삐또라고. 예. 삐또, apa kabar?
Apa kabar?
<laughs> 야, 여니까 야, 오랫동안 여기 이제 사는 살아온 분위기라 여기 예, 염소도 있고요.
Makan ayam.
예, 여기 예, 숲도 있고 우거진. 예. 그래서 뭐 가려고 하니까 저는 회사로 다시 예, 컴백하려고 하니까 여기 며칠 전 여기 작은 lebaran이 있었습니다. 우리 그 하루 휴일 된 그런 적에는 아주 작은 예, lebaran 쪽에는 여기 이제 염소를 잡아서 그리고 소를 잡아서 나눠 먹고 각 동네는 꼭 소와 예, 이 kambing이라고 그러는데 이 염소를 잡아서 예, 나눠 먹고 하는 그런 그 작은 lebaran입니다. 축제, 작은 축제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그 저 ayam sate sapi라고 고기가 남았다 해서 먹고 가라고. <laughs> 그래서 아, 이왕 뭐 우리 직원 집에 완 거, 우리 저 근처에 우리 또 인사 매니저, 인사과 매니저와 총무 매니저가 삽니다. 그래서 불렀습니다, 제가 오늘. 같이 이제 나눠 먹고 하려고요. 아, 이렇게 형제끼리 조금 전에 인사한 사람이 동생이고, 지금 저기, 지금 들어가서 안 보이는데, 저기가 큰형, 그리고 작은 형 집, 그렇네요. 이렇게 오목조목하게 그렇게 모여 사는데, 집에서 뭐 조그만한 이 또 고기도 키우고, 예, 음악도 틀고, 이렇게 저 음악이 dangdut이라고, 예, 전통 음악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서 고기도 좀 구워 먹고, 예, 이 동네에서 잡은 소가 있다 해서, 남은 소가 있다 해서 사테를 만들어서 예, 먹기로 했습니다.
저도 이렇게, 예, 현지인 집에 이렇게 와서 고기 먹고 가라고 대접을 한다고 하긴 또 처음이네요. 그래서 오늘 뭐 제대로 좀 얻어먹고 그렇게 가려고 합니다. 아, 정말 촌 분위기인데요. 여기서 우리 회사까지는 약 한 1시간 정도 걸립니다. 오늘도 뭐 길을 좀 잃어서 많이 헤매다가 지금 여기까지 왔네요. 우연찮게 이렇게, 예, 만나가지고, 예, 오토바이로 또 안내를 해서 겨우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제 가는 길은 제가 이제 알겠고요. 여기서 뭐 1박은 아니지만, 1박은 아니지만, 고기 대접을 제대로 한번 받고 갈랍니다. 아, 분위기 좋네요. 뭐 세련된 그런 집은 아니지만 정겹고 이 형제들끼리 또 이렇게 모여 사는 모습들이 너무 좋아서 좀 이따가 갈랍니다. 예. 아, 저 닭들도 많고요. 예. 염소. 아, 소는 안 보이는데. 지금 한국은 저녁 시간이겠네요. <laughs> 아, 정말 뭐 사랑하는 사람들이 참 이렇게 옹기종기 모여 사는 거 보니까 한국이 많이 그립습니다. 자카르타 쪽에는 참 보고 싶은 동생도 있고 한데, 그래도 이런 곳이 있다는 게 참 행복하고요. 여기서 오늘 고향 같은 분위기를 느끼고 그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국은 지금 7시입니다. 여기는 지금 5시 조금 지나고 있는데 맛있는 저녁 되시고요. 행복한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 예, 틈나면 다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